일본반응 한국의 전세계 일 위급 전투력 앞에 미국도 놀랍다. 그 당시 한국은 괴물 맨탈이었다. 한국 엑스엑스파워 경험하고 충격 먹은 일본인 반응. 정부의 핵심 정책에 대한 추진 배경과 주요 성과 등을 쉽고 친근하게 소개합니다. 이와 함께 정책이 지닌 시대적 의미를 국민이 알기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야기 형식으로 풀어 재조명합니다. K 방역, 한국판 뉴딜, 탄소 중립, 선도 경제, 신한류, 한반도 평화 분야의 주요 성과를 시리즈로 짚어봅니다. 이번 호는 자주 국방력 강화를 이뤄낸 우리나라의 군사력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미국의 민간 군사력 평가기관인 글로벌 파이어파워가 낸 보고서에 국내 언론이 높은 관심을 보였어. 우리나라가 군사력 평가지수 영 점 일육이이를 받아서 세계 백삼십팔 개국 가운데 육 위에 올랐다는 내용이었지. 지에프피는 핵무기를 제외한 무기와 병력, 전략물자 보유량, 국방비 등 사십여 개 항목을 종합해 순위를 매긴다고 해. 지에프피 자료는 평가지수의 근거값이 명확하지 않아서 각국이 공신력 있는 국방자료로는 활용하지 않는다고 해. 그렇더라도 지에프피 발표에서 이천오 년 십사 위보다 여덟 계단 뛰어오른 순위여서 시선을 끈 것 같아. 세계 방위산업 시장에서 우리나라가 주요 국가로 진입한 징표는 여러 통계에서 찾아볼 수 있어. 국방기술진흥연구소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펴낸 이천이십일 세계 방산시장 연감에서 스웨덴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분석 자료를 인용한 내용을 보면 우리나라는 이천십육 년 이후 오 년 동안 전 세계에서 아홉 번째로 많은 양의 무기를 수출했어. 우리나라 무기 수출은 이천십일에서 이천십오 년에 견줘 이천십육에서 이천이십 년 이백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해. 이건 전 세계 수출량의 이 점 칠 퍼센트에 이르는 수치야. 이천이십 년 국방비 지출 세계 십 위, 우리나라 방산업체 매출액도 이천일 년 삼조 칠천십삼억 원에서 이천십구 년 십삼조 구천사백삼십일억 원으로 삼 점 팔 배 가까이 증가했어. 국기원은 한국 방위산업체가 기존 주요 수출국과 견줄 만큼 첨단 무기체계 생산이 가능할 정도로 성장한 데 따른 결과라고 밝혔어. 우리나라 국방비 지출은 이천이십 년 사백오십칠억 달러로 이천십구 년과 마찬가지로 세계 십 위를 유지했어.
아이피알아이는 우리나라 연간 국방비 지출이 이천십일 년 이후 사십 퍼센트 증가했고 전 세계 국방비 지출의 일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고 설명했어. 우리나라 국방비 증가폭은 이천이십 년 기준 전 세계 국방비 지출 상위 십오 개국 가운데 중국 다음으로 큰 규모야. 이천이십 년 우리나라의 국방비가 육이오 전쟁 직후인 천구백오십삼 년보다 약 이백사십사 배 커져서 세계 십이 국가로 도약했다고 하니 격세지감이지. 세계에서 국방비가 가장 많은 미국과 비교하면 천구백오십삼 년에는 우리 국방비 지출이 미국의 영 점 영사 퍼센트에 불과했는데 이천이십 년에는 미국의 육 점 영일 퍼센트로 증가한 것만 보더라도 성장폭을 체감할 수 있지. 박수현 청와대 국민소통수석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누리소통망에 올린 브리핑에 없는 대통령 이야기란 제목의 글에서 국방 관련 예산 증가는 자주 국방력의 강화만이 아니라 방산 수출의 경제, 산업 측면에서도 꾸준하고 가시적 성과를 거두고 있다고 설명했어. 문재인 정부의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 년 동안 국방예산 평균 증가율은 칠 점 영 퍼센트야. 방위력 개선비 평균 증가율은 팔 점 칠 퍼센트로 이전 정부 대비 삼 점 구 퍼센트포인트 더 높고 국방연구개발 예산 평균 증가율은 십일 점 구 퍼센트로 이전 정부 삼 점 삼 퍼센트 대비 팔 점 육 퍼센트포인트 증가했다고 청와대는 설명했어. 최근 들어 국방과학기술 비약적 발전. 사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 때만 하더라도 우리 군사력은 북한 전차를 막을 대전차 무기도 없을 정도로 열악했어. 공군 전투기는 언감생심이었고 이런 탓에 전후 우리나라는 자주국방에 막대한 예산을 쏟아붓기 시작했어. 천구백칠십 년대는 미국 원조에 의존해 국군 무기와 군사 시스템을 구축했어. 제일 차 전력 증강 계획인 율곡 사업을 바로 이 시기 추진했지. 또 당시 설립한 국방과학연구소는 기본 병기인 수류탄과 박격포 등의 국산화에 성공했어. 그리고 천구백칠십팔 년엔 최초로 국산 중장거리 유도탄인 백곰 미사일 발사 시험에 성공했어. 천구백팔십 년대는 국방력이 고도로 성장한 시기야. 케이 투, 케이 이백 등 국군 주력 무기를 개발했지. 도약기로 분류되는 천구백구십 년대는 그동안 쌓은 국방과학기술로 비호, 백상어 등 육해공선진 무기를 개발해내서 우리나라 명품 무기인 케이 구 자주포도 이 시기에 만들었지. 이천 년대는 케이 이십일, 케이 투, 신궁 등 정밀 무기를 개발했어. 또 케이티 원, 케이 구 자주포, 케이 이 전차 등 우리 무기를 국외 방산시장으로 수출하는 등 세계적 경쟁력을 갖춘 무기를 갖추게 됐어.
이천십 년대는 국방과학 연구 개발 능력이 강화돼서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기를 성공적으로 개발했고 무인 및 사이버 국방기술까지 확보하려는 노력을 기울인 거지. 요즘은 군사력의 질적 지표 가운데 하나인 국방과학기술이 중요해. 우리나라는 최근 십 년 동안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어. 우리 국방과학기술 수준은 이천십오 년 이후 미국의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세계 구 위를 유지하고 있어. 이천팔 년 십일 위에서 두 계단 상승한 거야. 케이 구 자주포 성능 개량과 백오십오 밀리미터 사거리 연장탄 개발, 지대 고미도 무기 개발 등 화력 분야에서는 세계에서 기술적 우위를 보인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 군사력 강화는 안보와 경제 성장에 도움. 혹시 방위산업을 총괄하는 기관 알고 있어? 바로 방위사업청이야. 사업청은 방위력 개선 사업 수행, 군수품 조달, 방위산업 육성 업무를 담당하는 곳이야. 예전에는 국방부와 합동참모본부, 육군, 해군, 공군, 조달본부가 따로 움직여 효율성이 떨어졌지. 그러다 보니 예산 집행의 불투명성, 재원 낭비, 방위산업 경쟁력 분산 등 단점이 부각됐어. 그래서 정부가 이천육 년 방위산업을 총괄하는 방위사업청을 출범한 거야. 지금은 국방력 유지의 중추 기능을 담당하고 있지. 육이오 전쟁 이후 우리 군사력은 분명 질적, 양적으로 크게 발전했어. 방위산업의 경제적, 산업적 성장 역시 동반됐고. 다만 아직 국방과학기술력 측면에서 미국과 프랑스, 러시아, 독일, 중국 등 선진국과 격차는 부인할 수 없는 게 현실이야. 방위산업의 무역 적자가 여전한 배경이지. 가격이 비싼 전투기와 전자전 장비 등 첨단 기술을 요구하는 중요 무기체계 도입은 국외 수입에 의존하고 있거든. 실제 이천십육에서 이천이십 년 우리나라의 무기 수입 규모는 전 세계 칠 위야.